냉장고에 넣은 채소 왜 이렇게 빨리 시들어 버릴까요? 남편한테 한 소리 듣고 알아보는 보관용기 무엇이 좋을지 과학적 근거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. 어느 날 저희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. 채소 보관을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금방 시들어? 라고요. 그 말에 상처도 받고 속상했죠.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직접 찾아봤어요. 알고 보니 채소는 수확 후에도 살아있어서 계속 수분을 내보낸대요. 아무리 냉장고에 넣어도 이 수분 손실은 막을 수가 없었던 거죠. 기왕 알아보는 거 제대로 알아보자는 생각에 논문이나 연구 보고서 등 과학적 자료를 찾아보았어요. 그러다 미국 농무성 USDA 연구 보고서를 보고 해답을 알게 됐어요. 이 보고서에 따르면 채소의 신선도는 수분 손실률에 따라 결정된다고 해요. 그럼 어떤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야 수분 손실률이 최소화될까요? 우리가 가장 흔히 사용하는 지퍼백이랑 밀폐용기를 직접 비교해봤는데요. 투습도, 즉 수분 손실률이 밀폐용기가 지퍼백보다 최대 10배 이상 낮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저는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저희 남편은 이제 시든다, 왜 이러냐 이런 얘기를 안 하네요. 진작 알아볼 걸 그랬어요. 여러분도 과학적인 방법으로 똑똑하게 살림하세요.